관찰이란 대상을 처음 보듯 보는 행위다. 관찰을 하려면 깨어 있어야 한다. 대상에 관한 선입견 없이 대상을 있는 그대로 지켜보는 것을 워치라고 한다. 워치는 깬 상태에서 보다라는 의미 외 손목시계 혹은 야간 경계라는 뜻을 지닌다. 그리스도교 통해서는 신앙적 이유로 참회하며 잠을 삼가는 행위인 철야라는 의미로도 쓰인다. 대철연의 삼매 중에서 명상법 중에 아기의 눈으로 바라보기가 있습니다. 엄마의 산도를 빠져나와 세상을 처음 만나는 아기가 주변 사물을 바라봅니다. 아기의 눈에는 모든 것이 처음이며 이롭습니다. 선입견도 없고 비교 대상이 없어 판단 분별, 시비가 없습니다. 그런 아기의 눈을 우리는 회복해야 합니다. 철야를 해서라도 오늘도 많이 웃을 일을 만드세요. 그리고 주변을 향해 그냥 웃어보네요. 주변 스쳐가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자연에게 웃음을 보내보세요. 그러면 웃음이 답이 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